평균이 또 여러분 사월에 경험해 보셨죠? 그렇습니다. 사월에 경험해 보셨죠? 그러니까 처음에 모의고사 보면 사실 지금 저희들이 본 모의고사가 저희들 사월 달에 봤던 뭐 칠월, 팔회에 비해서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벌써 시험은 비슷한데 평균이 한 두 개 정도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시험이라는 게 계속 보고 있으면 어느 정도 이렇게 딱 적응이 되는 건데, 이게 벌써 한 일주일 넘게 안 봤다고 또 포맷되는 거죠. 약간 골프랑 좀 비슷하달까? 뭐 아니면 뭐 옛날에 애니판 게임 뭐 이런 거랑 비슷하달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 지금 수업 빼먹지 마시고요. 꾸준히 시험 보셔야 된다. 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 자고, 작년에 제 수업 들었던 학생 중에 그, 저, 뭐 그 학생 뭐 본인이 올렸으니까 성균관대 심리학과 다니는 학생 있었거든요. 근데 오월달 모의고사 때 평균 맞았어요. 맨날 수업 시간 평균 맞았습니다. 근데 최종적으로는 서울대 로스쿨을 갔습니다. 작년에 스물네 개 맞았어요. 그러니까 평균보다 몇 개 더 맞은 거지? 아홉 개 더 맞은 겁니다. 그러니까 맨날 와서 원래 모의고사라는 게 보면 좀 힘듭니다. 그 성적도 내 맘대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꾸준한 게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자꾸 뭐라 자신을 좀 의심하거나 이러면 안 돼요. 그냥 공부를 그냥 계속 하셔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한테 모의고사 준비하는 과정에서 몇 가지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게, 첫 번째는 지금부터는 여러분 생각보다 체력이 되게 많이 중요해요. 정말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느 날 제시문이 잘 안 읽히거나 혹은 복습이 좀 잘 안 되고 있거나 공부가 좀 안 되거나 이러면 제일 먼저 의심해 봐야 될 게 체력적 컨디션이 내가 잘 유지되고 있나. 이게 사실 첫 번째, 이거부터 점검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꾸 뭐에다가 이 초점 맞추시면 안 되냐면, 뭐 내가 의지력이 부족해 이렇게 정신력 강조하는 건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 쌍팔년도식이나 하는 거죠. 옛날에 다 뭐 정신력으로 다 해내는 거야 뭐 이런 거지. 일단 몸에 내가 체력이 뒷받침이 안 되는데 뭔 정신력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기본적으로 체력 싸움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근데 또 학생들 약간 오해하시는 게 내가 정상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하고 체력하고 착각하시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삼시세끼 잘 먹고 있고, 내가 제 시간에 자고 있고, 제 시간에 일어나고 있고, 학원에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이러면 내가 체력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거보다 컨디션이 더 좋아야 됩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활력이 있, 있어야 되는 거죠. 활기가 있고. 근데 이게 시험을 계속 보다 보면 활력, 활기하고 이, 어, 이 시험이라는 게 양립시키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뭐 늘 말씀드리는 게 이맘때쯤이면 제가 늘 말씀드릴 해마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안 되면 우리는 약물이다. <laughs> 그죠?
약물보다 더 좋은 건 없다. 왜 올림픽 선수들, 월드컵 선수들이 어? 스테로이드를 꽂고 하겠냐. 운동으로, 운동보다 약물이 더 빠르고 효과가 좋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스테로이드를 맞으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몸이 안 좋으면요, 자꾸 학생들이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어른들한테 좀 안 좋은 영향이죠. 운동을 열심히 한다. 내가 꾸준히 운동을 열심히 하면 돼. 아니면 뭐 비타민제나 이런 보충제 같은 걸 잘 챙겨 먹으면 돼. 그러면 괜찮을 거야. 몸이 안 좋거나 컨디션이 안 좋으면 의사한테 가세요. 그거보다 또 여러분 건강 챙기는 제일 좋은 방법은 뭐야? 몸이 안 좋아. 컨디션이 안 좋아. 의사한테 가라고. 병원에 가세요. 병원에 가서 선생님 앞에 앉혀놓고, 선생님 제가 요즘에 집중력도 좀 떨어지는 것 같고 컨디, 아무 데나 가셔도 돼요. 가정의학과 가셔도 되고 내과 가셔도 되고요. 심지어 뭐 청소년과를 가셔도 됩니다. 그냥 새로운 마음으로. <laughs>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의사 선생님이 물어보죠. 뭐 체력이 어떻게 안 좋냐, 이렇게 안 좋냐, 뭐 이렇게 물어보신 다음에 그냥 요즘은 링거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맞으, 맞는데 시간은 얼마나 걸리죠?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걸려요. 그냥 한숨 푹 주무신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요 무렵이 딱 맞기 좋아요. 요 무렵 한 번 맞고, 그 다음에 한 한 달쯤 지나서 한 번 더 맞고, 그 다음에 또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시험 보기 이 주 전쯤에 한 번 더 맞고. 저 예전에 사법시험 준비할 때요, 이 차 시험이 사 일 동안 시험 보거든요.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변시 보고 이러실 때 예전에 사법시험 그 신림동, 신림 이동, 신림 구동에 어떤 분이 계셨냐면, 사법시험 이 차 시험 기간에 지금 생각해보면 그분이 합법인지 불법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가방에다가 백에다가요 링거를 넣고 다녀요. 왜냐면 고시생들이 그 병원 가서 링거 맞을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전화를 하면 그분이 그 링거를 가지고 그 고시생, 고시원으로 와요. 그러면 누워있으면 링거 꽂아주거든요. 그럼 링거 꽂고 공부하는 거예요. 내가 공부할 시간이 없잖아요. 근데 체력은 완전히 바닥이잖아요. 근데 시험은 길게 남았잖아요. 꽂고 하는 거죠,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뭐 그렇게 하라는, 그렇게 하라는 뜻은 아니고, 이제 조금 체력 관리를 첫 번째 좀 잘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현 상태를 꾸준히 유지하시려 그러면 돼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제자리에만 서 있지 않습니까? 그럼 알아서 뒤로 다 밀려나고 다 떨어져 나갑니다. 여러분 제자리 지키는 게 되게 어려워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어, 꾸준하게 가려고 하셔야 돼요. 수업, 수업 빠지지 마시고요. 시험 빠지지 마시고요. 모르는 거 질문하시고요. 혼자 해결 안 되겠다 싶으면 상담 받으러 저한테 수업 끝나고 나서 선생님 부족하니까 좀 상담 좀 해주세요. 얘기도 좀 하시고. 아셨죠? 그렇죠? 자, 오늘 첫 번째 제시문부터 보겠습니다. 자, 얘인데요.
음, <clears throat> 어, 오월 모의고사의 특징이 있어요. 사월하고 오월하고 조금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냐면 아마 오월 모의고사에서는 사월 모의고사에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아, 선지가 좀 어려워졌는데 이런 느낌을 받는 문제들이 좀 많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가 사월 모의고사에 비해서 좀 더 어려워질 거다. 이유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에 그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서 겪는 굉장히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어, 기출문제 풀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가 제시문을 충분히 이해했다고 생각이 되는데 선택지에서 답을 못 고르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제시문을 아예 이해 못하면 모르겠는데 제시문을 이해했다고 생각했는데 선지를 못 고르거나 아니면 제시문이 되게 모호한 경우가 있어요. 읽었는데 뭐 읽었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죠. 이런 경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제시문이 쉬운 제시문은 아닙니다. 이 제시문이 어, 이렇게 맥을 잘 못 잡으면 어, 뭘 읽었는지 머릿속에 남는 것도 별로 없고 그다음에 선지에서 답 찾기도 쉽지 않은 어, 그런 어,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얘를 왜 출제했는지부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얘 출제한 이유는 이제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당연히 이 프랑스 구조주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저희들이 보고 있는 거는 이제 알튀세르의 견해인데 사실은 국가라는 개념, 국가를 억압의 기제로 보는 거는 프랑스 구조주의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대표적인 사람 누구 있죠? 국가는 기본적으로 억압적 구조다는 거는 제일 대표적인 사람 푸코. 푸코 같은 사람들이 그런 입장이죠. 그 다음에 보드리아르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뭐 들뢰즈나 데리다, 어, 뭐 이런 그 현대 프랑스 구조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아이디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제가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어, 물론 알튀세르가 제일 위에 있죠. 알튀세르 제자였지 않습니까? 푸코, 뭐 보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육십팔 세대 보드리아르, 뭐 데리다, 들뢰즈, 뭐, 뭐 랑시에르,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사실 알튀세르의 영향을 안 받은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저, 제가 뭐 이 모의고사에 냈습니다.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이데올로기가 뭐냐? 이데올로기는 보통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잖아. 이데올로기 한마디로 얘기해 보세요. 그러면 사상이죠, 사상. 사상인데 이데올로기하고 다른 사상하고 어떻게 다르냐 아, 물어보면 이데올로기는 조금 더 범위를 좁혀서 앞에다가 한정적 단어를 넣으면 사회, 사회에 관한 생각이죠. 그러니까 정치 사상, 경제 사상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데올로기죠. 그러면 여기서는 이데올로기라는 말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이렇게 관념과 표상의 집합 혹은 내가 사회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이미지, 이건 이제 우리가 이데올로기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데올로기라는 개념 어느 정도 알고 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이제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어떤 단어가 있죠? 본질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본질을 찾는 게 어떤 애들이 본질을 찾죠? 기본적으로. 예. 이런 관념론들이 기본적으로 이 본질을 찾습니다. 그 제일 대표적인 게 헤겔 철학 같은 것들도 인간의 본질 절대 정신에 있다, 이렇게 보는 건데, 이 칼막스 같은 사람들은 이런 본질에 집중하는 철학을 뭐라고 봤냐면 부르주아 철학. 다르게 얘기하면 어떻죠? 이걸 배격하는 거죠. 난 본질 같은 거 모르겠고 이런 거예요. 본질을 거부한다. 기존에 있었던 인간의 어떤 본질을 찾는 철학을 거부하고 뭘 바라본다? 사회의 관계나 구조 이 자체를 바라보겠다. 그리고 거기서 생기는 이미지를 가지고 정립해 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이 이데올로기와 관련해서요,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요겁니다. 이데올로기는요, 뭐하고 절대로 구분이 이 떨어질 수가 없냐면 사회하고 절대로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사회가 없으면 이데올로기가 없고